<laughs> 어르고 달래며 눈앞에서 행복을 보여주어도 다시 현실의 아픔에 부딪히려 하는구나. 그런 투정도 기꺼이 들어줄게. 자, 내가 있는 곳으로 오고 싶은 거지?
다들 조심해! 가시덩굴들이 솟아오른다!
소중한 나의 반쪽, 기꺼이 나의 안식처로 초대할게. 전부 널 위한 거니까 너무 발버둥 치지 마.
결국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뜻이군. 와일드베리맛 쿠키! 뒤에서 온다!
맡겨주십시오.
우리 앞을 막아서는 건 모두 내가 베어내겠어.
버터호랑이, 가자!
<laughs> 고집이 강한 쿠키들이구나. 결국 홀리베리 쿠키와 함께 여기에서 행복하게 지내게 될 텐데. 너희는 그저 내가 이끌어주는 대로 반죽을 맡기기만 하렴.
다들 조심하세요. 가시덩굴들이 더 늘어나고 있어요. 미처 쳐내지 못한 덩굴이?
끈질기군.
덩굴들이 계속 감겨와. 뿌리칠 수가. 라즈베리 맛 쿠키가 덩굴 속으로.
슈가플라이 맛 쿠키까지!
홀리베리 쿠키님!
이런, 우리 둘 다 동굴에 끌려가 버리겠어!
밖으로 나가겠다더니 이렇게 빨리 붙잡혀버린 거야? 이럴 거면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날개는 왜 엉망으로 만들었는지. 미련하고 답답해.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할 수 없어.